Eight of Action. 바쁘다 바빠 바쁘게 뛰어가는 시계 토끼의 모습이 떠오르는 카드입니다. 이 카드는 비타민님이 많은 일을 동시에 하고 있어 마치 엄청난 양의 일을 저글링하는 걸로 보인다고 해요. 또한 멀티태스킹이 힘들어도 즐기고 있을 거라고도 합니다. 이렇게 바쁘고 즐겁게 살아가는 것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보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 메시지를 보고 있다면 to-do list에 하고 싶은 일로 가득 차 있을 거예요. 가장 중요한 것은 다음에 할 일을 잘 선택하는 것입니다. 게다가 카드는 곧 예상치 못한 일이 찾아올 때 주변과의 대화를 잘 하라고 합니다. 대담하게 망설이지 말기, 구체화하기, 순간의 영감 놓치지 않기, 비행기 여행 가기. 내일은 또 다른 힐링 메시지로 만나요. 안녕.